근데 에스원의 넓이 구하죠. 어떻게 구하죠? 부채꼴 O 에이비에서, 그죠? 이 넓이에서 뭐 빼면 되죠? 일단 마름모 더하고 그 다음에 부채꼴을 빼주면 되겠다. 그죠? 부채꼴 오에이비 요걸 빼주면 되겠다. 맞죠? 이게 육분의 오 파이고, 그죠? 이 각도는 얼마가 되죠? 이 각도는 한번 생각해보세요. 이거 지금 마름모잖아요. 그죠? 그래서 이게 육분의 오 파이고, 그럼 이 부분은 육분의 칠 파이가 됩니다. 여기 육분의 칠 파이가 되네요. 그죠? 그 다음에 반지름은 현재 육이고, 여기 육이고, 여기도 육이고, 이 각도는 육분의 오 파이. 넓이 구하면 되죠? 넓이가 뭐가 돼요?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가 되죠? 더하기 얘는 마름모는 어떻게 생각할 수 있죠? 삼각형이 두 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분의 일 에이제곱 사인 세타에 곱하기 이, 다음 빼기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다. 네, 약분해주면 여기 육이 되고 삼이 되고, 그럼 이십일 파이. 그 다음에 얘는 약분하면 십팔이 되고, 이건 몇이죠? 사인 육분의 오 파이는 얘는 사인 육분의 파이랑 동일하니까 이분의 일이 되는 거죠. 그 약분하면 사라지죠. 그래서 십팔이 되고, 또 약분하면 육이 되고 삼이 되고 십오 파이가 되는 거죠. 결과적으로 얼마가 되죠? 육 파이 더하기 십팔. 이게 에스원이고 에스투는 뭐가 되죠? 에스투는 지금 마름모의 넓이잖아요. 마름모 넓이 아까 위에서 구했잖아요. 십팔이죠. 일단 십팔 나왔어요. 이건 육 파이 더하기 십팔. 그 다음에 이제 둘레를 구해야겠죠. 엘원은 뭐가 돼요? 엘원은 여기에서 지금 부채꼴 오에이비에서 요 호 에이비가 되는 거고, 거기다가 더하기 어떤 호죠? O 에이비 부채꼴 이거의 호죠. 요 부분이 되는 거죠. 요 부분. 그쵸? 각 오에이비는 육분의 오 파이, 여기는 육분의 칠 파이. 그러면 해주면 어떻게 돼요? R세타니까 육 곱하기 세타 더하기 또 R세타죠. 육 곱하기 육분의 칠 파이. 오 파이 더하기 칠 파이, 십이 파이가 되는 거죠. 그 다음 엘투는 뭐가 돼요? 엘투는 마름모잖아요. 여기 육이고 다 육이 되는 거죠. 그래서 육, 사, 이십사가 되네요. 그죠? 그럼 결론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거 에스원에서 에스투를 빼주고 더하기 엘원, 그 다음에 엘투를 빼주고 정리해주면 십팔 파이 마이너스 이십사가 됩니다.